안녕하세요. 짤막입니다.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3년 9월 14일 첫 번째 영상을 시작으로 200개 넘게 업로드되었고 약 2년 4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구독해주신 덕분에 열심히 달려올 수 있었어요. 1년 정도 하면 수익 창출되겠지 했지만 구독자 1000명과 1년 이내 재생시간 4000시간을 채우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몸소 체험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채널 컨셉 자체가 짤막이다 보니 영상이 짧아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3700시간 넘게 채웠다가 다시 3300대로 내려갔어요. 요즘은 리뷰 이벤트가 하도 많아서 다 믿음직스럽지는 못하지만 지인에게 추천받거나 각종 커뮤니티를 통해 알게 된 가게들의 리뷰 정보를 훑어보고 방문 여부를 결정합니다. 문제없다고 여겨지는 곳들로만 방문하는데도 제 입맛 커트라인에 미달되는 경우 또는 소개해드리기 어려울 만큼 불친절하거나 위생적으로 미흡한 곳들이 있어서 촬영하고도 올리지 못한 곳들이 많아요. 제 입장에서도 시간과 돈을 투자해서 다 찍어놓고 올리지 못하면 아까운 건 사실입니다만 제 채널의 영향력이 얼마 되지 않더라도 자영업자분들께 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맛집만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일반 직장인으로서 촬영 가능한 시간은 제한적인데 이렇게 거르다 보니 주 2회 올리는 게 쉽지만은 않아서 앞으로 택배 맛집들도 가끔 올릴게요. 제 입이 고급 입맛은 아니지만 적어도 제가 맛있다고 생각하는 곳들로만 소개해드리는 게 철칙입니다. 개인적으로 좀 안타까운 부분은 약 200개 가게들을 소개해드렸는데 맛이 변했다는 댓글이 달리는 가게들이 꽤 있어요. 저는 항상 새로운 곳을 도전해야 해서 단골집이라고 할 만한 곳들은 열 손가락에 꼽을 정도라 업로드 이후 재방문을 할 기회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맛이 변했다는 댓글이 달리면 안타깝기도 하고 영상 보시고 방문하셨을 텐데 굉장히 죄송스러워요. 앞으로도 해오던 대로 소신껏 열심히 하겠습니다. 맛집 추천 댓글은 언제나 환영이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영상 보시고 방문하셔서 맛있게 드셨던 곳들은 댓글로 후기를 남겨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